지금부터 주식회사 JY 네트워크가 주최하고 중앙일보가 후원하는 2019 올해 우수브랜드 대상 1위 시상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서비스 주식 금융 부분입니다. 시크릿 노트 시크릿 경제연구소 수상자 대표 배보람.
안녕하세요. 시크릿 경제연구소 시크릿노트 네, 마홍일.
전차남.
네, 불스 캡틴입니다.
이름 없나요?
정진수입니다.
네. 자, 우리 시크릿 노트는 무엇보다도 수익률이죠. 네, 가장 중요한 수익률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꾸준한 수익률로 사람들의 소개를 받았을 때 아, 정말 잘 소개했다, 이런 느낌들을 상당히 중요시 여기고 있습니다. 자, 우리 갖고 있는 시크릿 노트의 가장 큰 장점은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 주식에 국한되지 않고 해외 주식과 해외 선물을 통해서 고객별 맞춤형 컨설팅 통해서 최대 수익을 줄 수 있다는 게 저희 시크릿 경제연구소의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네, 주식에 국한되지 않고 해외 주식이랑 해외 선물에 대한 전문 인력들을 많이 확보하고 있습니다. 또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
네, 주식으로 따지면 다양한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해서 시장 상황에 맞춰서 압도적인 수익률로 회원님들께 주식 정보를 제공해드리고 있어서 만족도가 가장 높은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제 이름은 마홍일이고요. 네, 이 이름 석자로 상당히 오랫동안 주식 전문 분야 또 유사투자자문 분야에서 많은 이름을 떨쳐왔습니다. 앞으로 이름에 대한 책임을 가지고 끝까지 여러분에게 수익률, 뭐 딴 게 없어요. 수익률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그죠? 네. 네. 꾸준한 수익률과 다양한 포트폴리오로 인한 여러분의 리스크 관리만 신경 쓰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시크릿노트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하죠. 하나, 둘, 셋, 화이팅!